뭐 그렇게 이 사람아.
이거 한잔 해라. 아빠 좋아요. 아빠 좋아요. 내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른다.
네, 언니. 네? 저도 지금 찾아볼게요. 나 급한 일이 생겨서 나가봐야 될 것 같다.
왜 무슨 일인데?
오빠, 아빠 오빠 사무실 간다.
안 왔는데. 왜? 아빠 또 없어졌나?
나도 지금 나와서 찾아볼게.
언니야.
나도 지금 출발할 테니까 니 먼저 나가서 찾아봐라. 일일이 신고부터 하고. 알았지?
어, 아빠. 어, 자기야, 내 좀 이따 전화할게. 미안. 아빠, 왜 여기 계세요?
안 그래도 전화 드리려고 했는데 연락 왔어야지.
죄송합니다. 다음부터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괜찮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치매를 오랫동안 앓다 돌아가셔서 남을 같이 갔네요.
아빠, 안 추워요?
아이고, 들어가 계시라고 해도 사모님 찾아야 된다고.
누가 여기 요래요래 생긴 아침에 뭐, 뭐, 못 봤어요? 요래 생겼는데 찾, 찾아야 되는데.
뭐 그렇게 이 사람아.
이거 한잔 해라. 아빠 좋아요. 아빠 좋아요. 내가 얼마나 뿌듯했는지 모른다.
니 아버지 안 보고 뭐 했더노?
손님이 와가지고.
니도 힘든데 아버지 그냥 병원에 모시자.
저번에도 아빠 병원에 모셔가지고 몰래 나가서 교통사고 나서 돌아가실 뻔했잖아.
니 힘들까봐 그란다 아이가. 그러고 요즘 병원에서도 관리 잘해준다니까.
그래요, 아가씨. 아버지 병원에 모셔요.
내가 모실게요.
아니 니가 우째 모실 낀데 벌써 몇 번째고. 마음 같아서 내가 모시고 싶은데 애들하고 이 사람도 출근한다고 매일 집 비우제 여건이 안 된다 아이가.
엄마도 병원에 모셔놓고 임종도 못 봤다 아이가. 아빠는 내가 모시고 싶다.
그래 그래. 니 맘 다 안다.
오빠 들어가.
아니 아줌마,
네?
아니 사람 머리를 이래 깎아놓으면 우야합니까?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내가 어제 소개팅 한다고 몇 번을 이야기를 했습니까?
네, 얘기하셨죠.
그런데 사람 대가리를 이렇게 커 보이게 깎아놓으면 우짜자는 건데요.
저 머리 다 했죠?
샴푸만 하면 되는데.
샴푸는 집에 와서 할게요. 이거 좀 풀어주세요. 아니 사장님, 원래 큰 머리 가지신 분이 머리 크게 깎았다고 여기 와서 일하면 어찌합니까?
내가 어제 소개팅을 갔는데 아가씨가 내보더만은 대가리 크다고 그냥 나간다 아닙니까?
아, 그니까 그게 왜 이 아가씨 때문이냐고요.
그런데 아저씨는 누군데 우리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끼어듭니까?
내 이 아가씨 남자친구요.
그러고 아줌마가 뭡니까? 결혼하는 처녀한테. 아, 그리고 사장님 머리 안 큽니다. 그 아가씨 사람 잘못 봤네요. 이래 멋진 분을.
진짜요?
아, 그럼요.
그죠? 좀 이만하면 뭐 나쁘진 않은데.
맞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들어가세요.
예.
여자분 혼자 미용실하기 힘들죠?
아니에요. 오늘 그냥 가세요.
아이, 그래도 돈은 내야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그럼 제가 식사 대접할게요.
됐어요.
아, 예.
식사 말고 술로 하시죠. 제가 살게요.
네. 아버님 모시고 미용실 하시면 힘 안 됩니까?
요즘 인건비 비싸서 사람 못 써요. 다들 혼자 사는데요, 뭐.
고생하시네요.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버지 병원에 모시니까 마음이 영 안 편하더라고요. 어머니 모셔놓고 바쁘다는 핑계로 자주 가보지도 못하고요. 임종도 아무도 못 지켰거든요. 그래서 아버지는 제가 모시고 싶어요.
효녀시네요. 아, 목도리가 이쁘시네요.
좀 낡았죠? 바꿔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
한잔. 네. <laughs>
어. 부콘티비, 부산 콘텐츠 티비, 부콘티비 peace baby. Hey, yeah. 부콘티비 우린 좌로 우리가 화면 좌로 우리만의 swagger, 우리만의 부산의 구석구석을 좌려, 우리만의 부산의 모든 정보를 알려. 부산의 모든 콘텐츠는 우리에게 맡겨. 부산의 모든 콘텐츠는 우리가 전하죠. 부산의 길라잡이 부산 콘텐츠 티비, 부산의 대표 티비 부산 콘텐츠 티비. 와우.